저를 위해서 이를 빼준 것도 너무 고맙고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한다.
와! <laughs>
네, 저는 광주에서 온 김영윤입니다.
어떤 수술 하시게 되셨어요?
저는 코끝, 그 다음에 매부리코, 실리콘을 넣을 예정이고 기증늑 사용할 예정입니다.
아, 어떤 고민 때문에 좀 알아보셨어요?
어, 어릴 때부터 일단 콧구멍이 크고 조금 들려 있어서 어떻게 사진을 찍어도 좀 콧구멍이 스트레스였어요, 항상.
음, 코 이제 모양이 어떻게 좀 변화했으면 좋겠어요?
어, 일단 콧구멍이 좀 덜 보였으면 좋겠고, 일단 매부리 코가 있어서 줬으면 좋겠고, 콧대가 조금 더 높았으면 좋겠어요.
좀 화려했으면 좋겠어요? 어땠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그냥 최대한 자연스러웠으면 좋겠어요.
자연스러운데 뭔가 딱 서 있다 이런 느낌?
뭔가 좀 티 안 나게 이쁘다, 네, 이런 거.
음, 이쁘다.
<laughs> 아, 네.
그 옆으로 한번 돌려볼래요? 어, 네. 그 눈썹 뼈가 좀 튀어나온 편이라서 그 뼈에 맞춰서 코 세우시면 자연스럽게 높거든요.
네. 아, 네. 네네.
어, 주변에서 하시는 건 알고 계세요?
어, 아직 대부분 몰라요.
음.
몇몇 친한 친구들만 네, 알고 있어요.
뭐라고 하셨어요? 수술한다고 하시니까?
잘 됐다고 하고 하면은 뭐 연예인 되는 거 아니냐, 더 잘생겨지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많이 어, 그런 분은 딱히 별로 없었어요.
<laughs> 하지 말라고 하시는 분들은 없었어요?
네, 없었던 것 같아요.
어, <laughs> 어떻게 신청하시게 되셨어요?
네. 어, 일단 여자친구가 먼저 이런 게 있다고 알려줘서 저도 항상 코에 대한 스트레스가 많았는데 그래서 한번 지원을 해봤는데 감사하게도 뽑아주셔가지고 좋은 기회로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음, 음, 머리를 기르고 있으신 것 같은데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어, 제 로망이 머리 묶고 운동하는 남자가 너무 섹시해 보여가지고 약간
<laughs> 아, 근데 코 하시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더 관심이 생겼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코에 관심 생겨가지고 뭐 어플이나 뭐 유튜브나 찾아보시는 게 있으실까요?
어, 원래는 많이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에 좀 많이 봤어요. 이렇게 유튜브도 많이 봤고 뭐 성형 브이로그라든가 아니면 어플 이제 강남엄니나 바비톡, 네, 그것도 후기를 많이 봤어요.
음, 음, 음. 음, 저희 라챌 유튜브도 좀 보셨을까요?
어, 봤어요.
어, 어떠셨어요? 남자분들 꽤 있잖아요, 코스.
어, 근데 확실히 전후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훨씬 낫더라고요.
어, 그쵸.
특히 눈까지 하신 분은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어, 원하는 연예인 상이 어떤 분이세요?
음, 저도 좀 약간 부드러운 느낌, 약간 살짝 중성적인 느낌도 좋긴 한데, 근데 좀 세 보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어, 그러면은 결국 뭐 박보검이나 <laughs> 아니 이종석 이런 느낌도 뭐 그런 분들 코수술하고 난 다음에 좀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근데 <laughs> 아니, 박병, 박병. 네. 좀 이쁜 카페 가서 사진을 이쁘게 찍어보고 싶어요.
음, 음, 음. 여자친구가 오늘 내조해 주시려고 <laughs> 차까지 몰고 광주에서 올라오셨는데 여자친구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네. 진짜 이른 아침부터 일어나서 운전까지 해줘서 너무 고맙고, 저를 위해서 일을 빼준 것도 너무 고맙고, 항상 고맙고 미안하고 사랑한다.
와! 멋있다!
아, 얼굴 빨, 아, 갑자기 얼굴 빨개질 것 같아.
멋있다, 멋있어.
아,
병원은 몇 군데 정도 가보셨어요?
세 군데? 세 군데 정도 가본 것 같아요.
어, 세 군데? 세 군데 중에서 여기를 선택하게 되신 이유는?
어, 일단 상담 실장님이 엄청 친절하게 자세하게 또 설명해 주시고, 원장님 실장을 그 다음으로 했는데 원장님 경력이 이십 년 정도 된다고 하셔서 좀 믿음이 갔고, 너무 정확하게 코를 짚어주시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딱 말씀해 주시고 딱 좀 믿음이 갔어요.
음, 병원 후기는 좀 찾아보셨어요?
친절하시고. 네, 후기 찾아봤어요.
어.
어플 통해서 사진을 많이 찾아봤는데 확실히 제가 원하는 느낌의 코 모양으로 많아가지고 여기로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네, 마지막으로 원장님께 한마디?
아, 원장님 정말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수술 잘하고 오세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늘은 라챌을 통해서 코 수술한 지 삼 주차 후기 영상을 남깁니다. 현재 얼굴에 멍은 다 사라졌고 그 다음에 코의 붓기도 많이 깔아앉았어요. 그래서 현재 자연스럽게 코 모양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어, 현재 코에 통증은 하나도 없고, 네, 일상생활 하는데 불편한 점이 하나도 없어요. 네, 처음에 수술 전에 많이 고민이었고 스트레스였던 들린 코와 그다음에 넓은 콧구멍이 항상 고민이었는데 수술 후, 음, 단점들이 많이 보완돼서 현재 너무 만족해하고 있고, 네, 주변 지인들도 코가 이쁘게 네, 수술됐다고 해서 너무 기분이 좋고 만족해하고 있어요. 현재 코 모양을 보여, 보여드리자면 네, 저는 너무 만족해하고 네, 코가 너무 이쁘게 자리 잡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앞으로도 네, 산책과 가벼운 운동을 통해서 붓기를 많이 빼볼 계획이고, 네, 더 이뻐진 코로 여러분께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병원 소개시켜주신 라챌 너무 감사하고 이쁜 코 만들어주신 원장님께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 탄에서 만나요. 안녕. 제 수술 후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
안녕.